예, 예, 됐어.
박정희 시대 독재 논리하고 똑같은 거야.
됐어. 음,
뭐 어떤 간에 뭐 아시아권에서 사립대학을 이 정도로 잘 그 자본을 해서 이렇게 키웠는 예가 어딨냐.
음,
그러면 잘했는 거지 않느냐.
음, 음.
우리나라도 뭐 필리핀 이런 데보다도 늦게 해서 세계 7대 경제 강국 만들었으니까 됐지.
예, 예, 예.
뭐가 문제냐 하는 논리하고 똑같은 거야.
에이, 그건 아니지. <laughs> 그건 아니지.
<laughs> 그래서 그 참 뭐 그것도 부정할 수도 없고.
좀, 예.
그 다음에
800대 기업, 참, 800대 학교 안에 있어가 될 일이 아니고, 예? 세계적인 사학이 돼야 되는데.
이제 여기 나와 이제 제가 물을 건데
그만한 재성, 예, 예,
지금 이제 이 4차 산업 뭐 메타버스로 세계 최고의 교수 한 사람이 동시 수업을 개인 교수를 다 할 수 있는 이런 시대에 2등은 뭐 별로 별 없을 100, 840대인 것 같은데.
음, 맞아. <laughs> 그러니까 1등은 못해도 그래도 뭐 100, 100등, 50등 하면 그것도 크긴,
그래가지고 나는 보면 뭐 위치 좋긴 해.
예,
뭐 미리 선투자 개발 잘 해놨 활용하면 뭐 하나 또 뭐 좋다.
음,
뭐 학교도 좀 줄면 주는 대로 그 이제 특성화 학교만 남기고 나머지는 뭐 산업단지도 하고 창업센터도 하고 시민들 문화공간도 하고 뭐 아파트도 짓고 가면 그게 이제 혁신대학도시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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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.
외국인은 다 그렇게 하는데
그러니까, 음,
그래서 그런 것 같으면 이 100만 평이라는 요충에 뭐 기반 시설 쫙 차려놨는데 이런 데가 세상 뭐 대한민국에 어디 있어?
그러니까.
<laughs> 경산이 보물이지.
<laughs>
그런 게 5개나 있다. 내 경산시장 시켜주면 뭐 멋들어지게 잘해붙긴데.
다음 기회에. 아니면,
<laughs> 아무도 안 시켜줄래.
아니, 이제 본인이 뜻을 내면 되지.
하여튼 뭐 조용하게 처자에 묻히가 이제 꽃이나 키우고 이래 살아야지.
<laughs> 예,
그거 뭐 내 아이라도 딴 사람 잘할 거라 이래 생각하고.
예.
이제 뭐 본론으로 들어갑시다.
그럽시다. 예.
<laughs> 뭐 더 찍어야 되나?
예. 컵에 따뜻한 물도 한 잔 좀. 예.
시장에 출마하는 이유는 말씀을 안 하셔도 잘 알겠네요.
예.
그 다음에 발전 방안의 핵심은 이제
도시철도 시대 경산을 열겠습니다. 이라는 그 1, 2, 3호선 모두가 경산에서 연결되게.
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.
예.
이게 뭐 우리 도시철도 순환선 만드는 거하고 3호선 연장, 이거는 뭐 선출직에 나오시는 분들은 이걸 뭐 주장 안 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.
예. 근데 말만 주장하고 전혀 실행을 안 해요.
그래서
시민의 뜻을 모으려고 하면 후보자 때도 얼마든지 해야 되는데 뭐 그냥 자기 나무 공약 끈티 또 쓰는 거 뭐 올리기는 올려놓고 본인의 의지가 없는데 그게 참.
국회의원도 그렇고, 그런데 이게 이제 우리가 뭐 철도는 국가철도망 이제 계획에 반영을 해야 되는데, 그게 10년 주기의 계획인데, 그게 반영을 안 하면 10년이 그냥 떠내려가는데, 이제 지난해 4차 9월 달에 윤두현 의원하고 뭐 도지사하고 한테 뭐 도지사한테 반영을 건의하겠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했는데, 하면 봄에 그건 하면 다 끝나는 거거든요.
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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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계획이 뭐 9월 달에 뭐 발표, 10월 달에 발표가 뭐 그 시점 되니까 전체 뭐 재경부에 뭐 이게 이제 국토부하고 재경부하고 이게 예산을 추계를 해가 어느 정도까지 이제 분담을 하면 어떤 것이면 뭐 다음 계획에 반영을 할 수 있다.
음,
뭐 엄청 뭐 장기고 뭐 굵직굵직하게 잘라보는 사업이지만은 뭐 재원이 이제 국가 이제 재정 계획이 있으니까 그게 맞춰서 이제 할 수밖에 없는데, 그래서 뭐 지역에서 선출직들이랑 이 주장하는 사람들이 과연 이게 뭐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돼야 된다는 걸 알고는 있는지, 그런 또 노력을 하는 말로만 하는 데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, 주창하는 사람.
음, 음.